안녕하세요, 퐁세입니다. 오늘은 8월의 다이어리 10번째 영상이에요. 벌써 반이나 왔습니다. 오늘은 엄청 유명한 분으로 모셨어요. 바로 율밤곰입니다. 이것도 둘 다 오래전에 산 거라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뜯어보겠습니다. 하나는 4월에 구매한 거고 하나는 5월에 구매한 건데 이게 포장이 비슷하게 생겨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우선 둘 다 봉투를 뜯어볼게요. wrapping지로 감싸주신 게 4월이라서 이것부터 볼게요. 먼저 엄청 귀여운 wrapping지에 감싸주셨어요. 가운데가 접혀서 좀 코팅이 벗겨지긴 했는데 이렇게 인형을 찍으신 사진이에요. 엄청 크고 귀엽습니다. 근데 여기에 wrapping지를 두고 스티커를 보려고 했는데 얘가 자꾸 지켜보는 것 같아서 좀 무서워요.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덤 스티커부터 볼게요. 이거는 두께감이 있는 에폭시 스티커예요. 마이랑 루인이 랜덤으로 온다고 했는데 어머, 얘가 마인인지 루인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흰색 캐릭터가 왔습니다. 이거는 메론빵 모조지 스티커? 이거는 오늘의 할 일 모조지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엽서인가봐요. 아니면 책갈피? 뒷돼지 같은 빳빳한 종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판매하시는 떡메모지인데 2장 넣어주셨어요. 율밤곰 작가님 떡메모지는 얇지 않고 조금 두껍습니다. 이거 오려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때 나왔던 신상을 2장씩 샀어요. 제가 스티커를 2장씩 사는 편은 아닌데 이때 신상을 친구가 엄청 마음에 들어 했거든요. 근데 한창 율밤곰 작가님 통판이 경쟁이 심할 때라서 그 친구가 못 살까봐 제가 2장씩 샀어요. 근데 그 친구도 성공해서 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2장씩 가졌습니다. 그러면 비닐 벗겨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리틀 데이지 마이루인 스티커예요. 아이들이 입고 있는 옷이 하나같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데이지도 들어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체리 패턴 원피스가 제일 귀엽습니다. 이거 한 장만으로 다꾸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캐릭터 하나씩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뒷돼지도 엄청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인형병원 시리즈2 스티커예요. 이렇게 환자들이 누워있고 지켜보고 있나봐요. 이렇게 소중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붕대도 있고 토끼 간호사도 있어요. 이거는 클로버 다꾸 할 때 붙여도 귀여울 것 같아요. 뒷돼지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루인의 인형병정 스티커예요. 이거는 피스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서 표지 꾸밀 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발레리나 옷 같은 걸 입고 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왜 울고 있지?
율밤곰 작가님 캐릭터는 눈이 되게 아련하게 생겼어요. 약간 슬픔이 있는 것 같은 표정입니다. 이것도 다 연결된 하나의 피스라서 포인트로 써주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리본의 표현도 아주 좋습니다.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충치 스티커이고 신상은 아니었어요. 예전에 나왔던 스티커인데 제가 없는 거라 구매를 했습니다. 스케일링 받으러 치과 가야 되는데 치과 간 날 다꾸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스티커 조금 무서운 게 이렇게 이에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울고 있어요. 충치 때문에 우나 봐요. 이렇게 구름 위에 올라선 것도 너무 귀여워요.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5월에 산 거 뜯어볼게요. 역시 덤 스티커부터 보겠습니다. 덤으로 이런 핀 배지를 주셨어요. 사이즈가 꽤 큽니다. 이렇게 빵 위에 마이랑 루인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각 스티커도 덤으로 주셨는데 여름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휴양지에 놀러 간 것 같고 부채도 들고 있고 물놀이도 하고 있습니다. 이 노란 원피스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충격적인 게 하나 있는데 이 스티커가 여기 또 있어요. 스티커 이름이 다르게 되어 있었나? 그래서 제가 착각하고 이거를 없는 줄 알고 또 샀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지금 이게 3장이잖아요. 하나는 비닐에 다시 넣어두고 제가 한 반년 전부터 생각만 하고 아직 실천은 못하고 있는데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스티커들을 엄청 많이 모아놨거든요. 두 분 뽑으려고 예전부터 계속 모아두고 있는데 그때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별똥별을 잡은 마이루인 스티커예요. 다른 스티커들도 크기가 큰 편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뒷대지도 엄청나게 커요. 율밤곰 작가님 뒷대지는 다 예뻐서 펀칭 뚫어갖고 diary에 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별똥별을 잡고 날아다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 이름은 모르겠는데 검정 고양이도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루인의 여름방학 스티커예요. 이거는 투명 재질입니다. 이렇게 후백 처리가 된 투명 재질의 스티커예요. 그리고 여태까지의 다른 스티커랑 채색 느낌도 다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진짜 만화 속 장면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스티커는 뒷대지가 재질이 달라요. 다른 뒷대지는 좀 더 코팅되고 반들반들한 느낌인데 이거는 조금 더 종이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도안이 더 잘 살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뒷대지도 꼭 보관해야겠어요. 컬러감도 시원해 보이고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별똥별의 모래성 스티커인데 OPP 봉투 빼다가 보니까 뒤쪽에 이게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같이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조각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인데 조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도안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한여름밤에 모래놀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스티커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이렇게 별똥별도 떨어지고 있고 모래놀이도 하고 있어요. 뒷대지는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여름 다꾸 할 때 얼른 써줘야겠어요.
다음은 여름밤의 해바라기 스티커예요. 율밤곰 작가님 이번 여름 신상 스티커들은 약간 밤에 그런 차분한 느낌의 스티커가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피스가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 길쭉해요. 이렇게 한 피스, 이렇게 한 피스로 되어 있어요. 이 해바라기 채색 느낌도 너무 좋고 이 불빛 반짝거리는 것도 너무 예뻐요. 아이들이 입고 있는 원피스도 예쁩니다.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음은 은방울꽃 해파리의 유형 스티커예요. 이거는 한 개의 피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스티커들은 배경지가 제거돼서 오는데 이거는 배경지까지 있어요. 왜일까요? 보통은 이렇게 배경지 없이 올 텐데. 이거는 배경지까지 있는 게 예뻐서 이렇게 보내주셨나봐요. 이게 은방울꽃인 것 같은데 은방울꽃 해파리의 유형이니까 은방울꽃이지만 해파리 같다 이런 걸까요? 이게 은방울꽃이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버블도 있어서 엄청 섬세한 도안이에요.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무지개 꼬리 스티커예요. 이거는 신상은 아니고 예전에 나왔던 도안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무지개 꼬리를 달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컬러도 알록달록하게 들어가니까 더 예쁩니다. 그리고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은 캐릭터들 동작이 되게 역동적이어서 더 좋아요. 다꾸할 때 캐릭터들이 그냥 서 있는 것보다는 이런 다양한 동작을 하고 있는 게 다꾸하기에 더 쉽습니다. 아이들이 입은 초록색 원피스도 귀여워요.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데코 스티커인데 여름의 소다 스티커예요. 이렇게 3개의 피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론 소다랑 딸기 소다가 있는데 색감이 엄청 청량하고 예쁩니다. 디테일이 엄청 섬세해요. 여름 다꾸할 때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손질 딸기 스티커이고 이렇게 엄청 화려한 펄리 코팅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름이 손질 딸기인 거 보니까 이 꼭지 떼어내고 손질했다는 뜻인 거겠죠? 꼭지가 없는 딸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딸기처럼 생겼어요. 씨 부분 표현이 진짜 섬세합니다. 이거는 하트 모양처럼 생겨서 더 귀여워요. 이거는 좀 예전에 나왔던 스티커인데 Good night 마이루인 스티커예요. 다른 분들이 쓰시는 거 보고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판매해주셔서 샀습니다. 이렇게 이불 패턴도 너무 귀엽고 자고 있는 아이들도 귀여워요. 이 유령이 보이는 창문은 할로윈 다꾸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한밤의 독버섯 채집2 스티커예요. 그럼 채집 1도 있나 보네요? 이것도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동그란 큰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작은 스티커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램프 들고 둘이 가는 것도 귀엽고 인상 쓰고 있는 것도 귀여워요. 이렇게 독버섯을 채집하고 있습니다. 빨간 색감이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뒷대지는 이렇게 너무 귀엽다. 이거는 진짜 엽서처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도안이 큼직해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스티커들 다 뜯어봤고 이제 다꾸 해볼게요.
제가 하울 영상을 찍고 나서 오늘 다꾸를 어떤 스타일로 할지 고민을 해봤거든요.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를 호보니치 같은 diary 쓰시는 분들이 유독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요거랑 여름밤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서 섞어서 써볼게요. 제가 섞어 쓰는 것도 사실 잘 못하는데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어울릴 것 같고 이것도 어울리긴 하는데 이거 하나 붙이면 끝날 것 같아서 지금 다이어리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스티커는 우선 이렇게 골랐습니다. 한여름밤에 불꽃놀이 하는 그런 컨셉을 해보고 싶어요. 댓글에 diary 정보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써니사이드 수프 작가님의 형님 둔지기 다이어리예요. 어제 다꾸에 이어서 17일 다꾸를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딱 가운데라서 실이 있는 부분이에요. 우선 마테부터 붙여야 하는데 마테도 평소랑 다른 스타일로 해볼 거예요. 이거는 유르 작가님 라방 보고 구매한 마테인데 일본 거예요. MT 제품입니다. 제가 이름이나 이런 건 자막에 달아놓겠습니다. 얼마 전에 배송 왔는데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화려한 마테예요. 제가 평소 쓰는 스타일이랑은 다른데 이 스티커랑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마테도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세로로 붙일 겁니다. 이거를 마세다꾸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으로 저도 해봅니다. 근데 여기 붙일지 여기 붙일지 아직 안 정했는데? 이것도 이 마테 살 때 같이 주문한 건데 이것도 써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무지개 컬러의 마테예요. 이거를 바깥쪽에 붙이겠습니다. 마테를 세로로 붙이는 건 처음이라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유루님은 좀 끊어서 붙이시긴 했는데 저는 우선 다 붙였어요. 별로면 이따 좀 잘라줄게요. 마테를 붙여줬는데 상당히 어색합니다. 우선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 불꽃놀이 부채 들고 있는 아이들도 붙여주고 싶고 이 아이들도 붙여줘야 해요. 큰 것부터 붙여볼까요? 오늘은 이 스티커 다는 못 쓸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칼선이 없는데 뚫어줄까요? 그냥 붙일까? 근데 이 종이가 약간 노란기가 돌고 이 스티커는 흰색이라서 여백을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백 부분을 다 잘라줬어요. 이 스티커 피스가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몇 개 못 붙일 것 같습니다. 근데 마테를 옆에 붙인 게 처음이라서 어떻게 스티커를 붙여야 할지 모르겠어요.
우선 위쪽에 붙여볼게요. 얘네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더 붙이고 아래에 얘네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아니면 요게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별똥별을 붙잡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연결되어 보일까요? 너무 가운데인가? 이 부채 들고 있는 친구들도 붙여주고 싶거든요. 근데 너무 겹치네. 잠깐만 올려놓고 이 친구도 같이 붙여주고 싶은데 얘를 이쯤에 옮기면 이렇게 같이 붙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충 배치는 이렇게 하고 조금씩 위치를 옮겨볼게요. 위치 조금씩 옮겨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마테를 세로로 붙이니까 느낌이 엄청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평소 다꾸랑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diary 자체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리고 불꽃놀이 스티커를 붙일 건데 얼마 전에 폭폭이 작가님 하울할 때 나왔던 불꽃놀이 스티커예요. 후지가 투명이라서 이렇게 대보고 붙일 수 있습니다. 이게 마스킹실이라서 마테 위에 붙이면 다 비치거든요. 그래서 캐릭터 스티커 아래로 붙여야 할 것 같아요. 우선 여기에 보라색 하나 깔아줄게요. 조금 귀찮지만 캐릭터를 올리고 아래에 붙입니다. 글씨 쓰기 힘든 곳을 이렇게 메꿔주면 글씨 쓰기도 더 편할 것 같아요. 아래에 깔아주니까 엄청 은은해요. 큰 것도 하나 붙이고 싶은데 여기 캐릭터 아래로 이것도 붙여볼게요. 이거는 좀 큼직합니다. 마스킹실이라서 흐물흐물해서 위치 잡기가 좀 어려워요. 붙었으니까 그냥 붙일게요. 이렇게 아래에 깔아줬어요. 요거는 색감이 더 진하고 종이에 붙이니까 진짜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마인드웨이브 글리터 스티커입니다. 근데 데코 붙이기 전에 알스부터 붙여야 할 것 같아요. 알스는 오늘 펄리로 쓰겠습니다. 오늘 다꾸는 평소랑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에요. 색깔은 어떤 걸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하늘색 아니면 보라색? 제목은 그냥 수요일 약자로 적을게요. 어떤 색이 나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어디다 붙이지? 우선 여기에 올려볼게요. 보라색은 너무 진한 것 같아서 하늘색으로 붙여봅니다. 여기가 좀 글씨 쓰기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에 붙일 건데 색깔을 섞을까요? 오늘은 진짜 라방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 해보던 스타일이라 엄청 막막합니다. 한번 섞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섞어서 붙이는 게 나을까요? 날짜도 꺼낸 김에 펄리로 붙일게요. 날짜는 파란색으로 붙이겠습니다. 여기가 딱 공간이 애매해서 여기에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이 하늘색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빨간색으로 붙여줄게요. 마테를 세로로 붙이니까 다꾸가 더 빨리 완성되는 기분이에요. 근데 여기 아래가 좀 허전해서 아까 여기 있던 별 스티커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연속으로 붙여줄게요. 그리고 글리터 실도 붙여보려고요. 이 보라 색깔 별이 아닌데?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 색깔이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가 좀 허전해 보여서 여기를 채워줄게요. 이것도 붙이고 싶은데 이 하늘색 별똥별로 붙일게요. 엄청 반짝반짝합니다. 여기 가운데는 글씨 쓰기 힘드니까 이렇게 채워줄게요. 여기 아래에 보라색 나비도 있었어요. 나비도 붙여줍니다. 여기도 글씨 쓰기 힘들 것 같아서 채웠어요. 더 붙일 거긴 한데 우선 글씨 쓰면서 생각해볼게요. 펜은 역시나 유니볼 0.5입니다. 여기 너무 글씨 억지로 써서 별로인 것 같아요. 망했습니다. 욕심부리면 안 되는데. 모르고 스티커에 또 글씨를 쓴 것 같아요. 눈이 안 좋은데 카메라가 있어서 좀 멀리서 보니까 맨날 스티커에 글씨 쓰고 이러네요. 어쩔 수 없지. 글씨를 썼는데 억지로 썼더니 좀 별로라서 이 스티커 각도를 살짝 바꿔서 글씨 없는 부분을 채워볼게요.
여기 뒤에 더 쓸 일기가 있었는데 자리가 애매하네요. 원래 갔다가 라고 <laughs> 적으려 했는데 가를 적을 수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짝대기 긋는 거는 공간이 애매하게 비어서 글씨는 쓸 수 없지만 비워놓으면 허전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부모님 집이 아파트 15층이거든요. 근데 얼마 전부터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를 하고 있어서 집을 가려면 계단으로 올라가야 해요. 그래서 시부모님도 맨날 출근 퇴근하실 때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데 어제 저녁 식사하고 헤어지기 전에 물건 갖고 들어갈 게 많으시다고 해서 같이 들고 갔거든요. 와, 근데 진짜 계단으로 15층 가는 거는 힘듭니다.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더 힘들어요. 작년 겨울에 나왔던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인가? 그거를 그때 안 봤었거든요. 원래 신랑이 그 어벤져스 시리즈물을 좋아해서 항상 영화관 가서 봤었는데 이때 왜 안 보러 갔는지 모르겠네요. 코로나가 심했나? 무튼 그때 안 봤는데 둘 다 까먹고 있어서 어제 갑자기 봤습니다. 둘 다 보면서 영화관 가서 안 본 거를 후회했어요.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글씨로 다 채워줬는데 뽀짝이 좀 더 붙일게요. 우선 여기가 여백이 많은 것 같아서 이 숫자를 내리고 여기를 다른 걸로 채워줄게요. 이 나비가 모양이 딱 맞아서 이 핑크색 나비로 붙이겠습니다. 이 재질이 되게 신기하네요. 이 사이도 허전해서 그냥 흰색으로 채워줄게요. 컬러 들어간 걸로 붙이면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티는 별로 안 나지만 흰색으로 붙였습니다. 왠지 계속 허전해 보이는데 여기가 너무 허전해서 의미 없는 글씨 쓸게요. 정신없었다, 하하. 그래도 채운 게 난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스티커 막 겹쳐서 붙이고 그렇게 레이어드 하시던데 저는 겹쳐 붙이는 걸 잘 못하겠어요. 어디를 얼마나 겹쳐야 할지 모르겠어서 여기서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자꾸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 불꽃놀이를 아래에 붙이겠습니다. 여기만 채우면 이제 안 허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이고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율밤곰 다꾸 끝이에요. 오늘은 마테를 세로로 붙이는 일명 마세다꾸를 해봤는데 처음이라서 좀 어색했지만 다 끝내고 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앞으로 이 마세다꾸 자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 하울하고 다꾸까지 해봤는데 역시나 너무너무 예뻐요. 왜 인기가 많으신지 다꾸하면서 더 느꼈습니다. 그리고 폭폭이 작가님 불꽃놀이 스티커도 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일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